여기는 문래예술공장 극장입니다. 시집가는날 오늘 마지막 공연이고요. 총 4회에 이어서 공연을 했고 오늘 일요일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배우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장문원 사업으로 오진희 연출가, 장애인 연출가님이 만들어가는 연극이었었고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번 연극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모여서 만들어가는 작품입니다. 연출가님이 고전적인 거를 좋아해서 이번 연극도 약간 고전, 약간이 아니죠. 완전 고전적인 테마를 가지고 직접 글을 쓰셨고요. 네, 직접 연출을 해서 성공적으로 연극이 만들어졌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춤을 추는 역할을 했고요. 대사는 아주 짤막하게 짤막한 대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서 여러 가지 공연 준비하는 모습 등을 스케치 해볼까 합니다.
네, 올랐다고.
절대 안 해.
도둑놈들이야.
아니 그리고 물건을 안 사면
저도요. 저도요.
나 되게 당황스러워.
안 사면
가격도 안 보고 그냥 했네.
미안, 미안. 아니야.
아니, 근데 많이 사는 사람들한테는
근데 뭐 쿠플도 되고 다 되니까 뭐.
손해야 상당한 거야. 그거 맨날
상을 이용하는, 주로 이용하는 사람들한테 상? 나는 해나 상 없잖아요. 미리 받아서.
아, 약간 찔렸어. 그게 아니고 최대한
미친 것 같아.
아, 코치님이 최대한 즐겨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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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최대한 내 맘대로 해라 했는데 저도 모르게 그렇게 돼버렸어요. 오늘은 좀 정직하게 해볼게요.
11번인가?
아, 너무.
여기는 안 나와.
아,
하필 어제 영상 딱 근데 난 좋았어.
아니 근데 어쨌든 1회차, 2회차 거 두 개 다 쓰실 거예요?
아니야.
자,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젊은 배우들의 놀이를 한번 관람을 해보시겠습니다. 게임을 하고 있네요.
하나, 둘, 안 나오네. 하나, 둘, 삼, 넷. 하나, 둘.
한 번만 더 하면
자, 자, 10개만 해보자. 10개만. 10개만. 하나, 10개. 가자. 이게 잘 봐야 돼. 하나, 둘,
일단 5개만 해보자.
아니야, 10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봐.
하나, 둘, 삼, 넷, 오, 여섯.
오!
선생님 잘하시다.
잘해요.
이거 0.
하나, 둘, 아, 그런가? 하나, 하나, 둘. 밟으면 통수 거야. 원래 밟으면 통수야. 3, 4. 여기까지 안 밟으려고. 10개만 한다. 10개 못하지? 못하지?
우리가 잘 아니야.
하나, 둘. 야, 못 나가.
뭐 하는 거야?
발만 대면 안 차도 돼.
안 되는 거야?
발만 대. 하나, 둘, 안 돼!
뭐야, 이거?
하나, 둘, 다섯 개만 해보자. 하나, 둘, 한. 아니, 10개다. 끝내. 하나, 둘, 사.
에 대한 이야기는 뭐래?
아, 제가 꺼냈어요.
끝까지 안 한대.
알았대요.
아, 그래 가야국수라도 좀 어떻게 좀 해달라.
아, 그니까요.
야, 나도 숨 막히는데 관객도 숨 막히겠어.
언니야.
에 대한 이야기는 뭐래?
아, 제가 꺼냈어요.
끝까지 안 한대.
알았대요.
아, 그래 가야국수라도 좀 해달라.
아, 그니까요.
야, 나도 숨 막히는데 관객도 숨 막히겠어.
언니야.
일단 배나 형도 온대요.
아, 그나도 지난번에 저희 리처드 3세 이 극단에서 다 했는데 그때 같이 했었어요.
왜 얼굴 근데 그거
우리 요크 공작부인.
자, 지금 대기실은 분주하게 배우들이
여자 이쁘더만. 그 장인 남자 주인공인데 그 뒤에서 안 여자.
응.
분장을 하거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쁘더라. 약간 연예인을 보겠다.
그러니까 주인공 했지.
진소리.
아, 염병 여기 있었구만.
저는 대충 제가 했고요.
꼬리비 찾았어요.
기본 메이크업.
아니, 내 거, 내 거. 아, 왜 내 거 없어갖고 계속.
옛날 사람이기 때문에 화장을 그렇게 진하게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어요.
이거 왜 안 여기 있어. 왁스 누가 쓰고 있느냐?
왁스 아무도 안 쓰느냐?
오진희 연출가님. 뇌병변 장애가 있으신 분인데 굉장히 머리가 좋으신 분이죠. 이 연극에 다 연출을 하시고 작가도 하시고 대본을 직접 쓰시기도 하셨습니다.
원래대로? 아, 원형이 하나요? 그림 몇 개예요?
말씀하시는 건 언어하지만 어느 누구보다도 머릿속이 꽉 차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아, 딱 맞네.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내일부터. 연출님도 내일 끝나면 이제 자유?
뭐하네요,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못 봐서 있잖아.
그동안 너무 애썼어요. 분위기 맞추느라. 와, 머리숱 장난 아니네. 연출님 머리숱 되게 많다. 내년에 또 봐.
난 내년에는 더 열심히 봐.
<laughs> 뭘
뭐였는데?
자, 살살 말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잘 잡혀?
네, 안녕하세요. 오늘 막공인데.
뭐 막공이야? <laughs> 설명을 잘해야지.
막공이죠.
자, 시집가는 날.
시집가는 날 연극.
선영이랑 저랑 처녀 역할을 맡았고요. 오늘 막공입니다. 자, 우리 3일 동안 공연했죠.
네.
자, 소감 간단하게.
아, 소감은 이제 제가 처녀 역할을 했는데 방정맞은 역할을 했는데 이제 그래도 대사가 적고 춤도 추고 그냥 춤을 추면서 대사를 하니까 이게 호흡 양을 조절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춤과 대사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이게 호흡을 잘 연습을 해야 돼.
춤도 추고 노래도 하려고 하니까.
호흡 연습을 잘 해야 돼.
이번에 연극 안 해도 괜찮았어요. 선영이는 연극 배우인데.
아, 저요? 연극했잖아요.
아이, 조금 했잖아.
<laughs> 그래도 저는 마음 편하게.
마음 편하게.
왜냐면 부담감을 갖지 않고.
오케이.
몰래 예술 공장에서 3일 동안 했는데 사람들이 자는 사람도 있고 뭐 재밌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공장. 선영이는 또 이 공연을 하기 위해 가지고 부산에서 올라와서 한 거의 보름을 서울에서 고생도 했고 <laughs> 고시텔에서도 지내다가 우리 집에 와서도 지내다가 내일 저기 내려가니까 후련하겠다.
그죠. 고시텔에 있기도 했고. 너무 후련해요.
그래요. 예술가의 길은 이렇게 험난하고 어렵습니다.
그래도 계속 다른 작품을 하면서 새로운 걸 하니까.
맞아요. 도전하는 거죠.
네. 이제 또 저기서 연출님이 지금 관객들 오는 거 있냐고
아, 들어갈게요, 연출님.
눈치를 주시고 있어요.
<laughs> 자, 들어갑니다.
알았어. 잘 전달해줄게.
자, 대기실에 조명이 다 꺼져 있고요.
조용히 나중에.
말 한 번 잘못하면 큰일 나는 거야.
음악을 틀어놔야 우리가 떠드는 소리가 덜 들리지.
이제 공연 30분 전입니다.
그리고 또 관객들이 조금
대기실 분위기를
지루하지 않고. 뭐 안 해, 우리 선영이. 아우.
나름 연극
장수 같이 데리고 가자고.
아, 예.
십몇 년.
알겠습니다.
아, 오늘 안. 답답하더라. 아, 여자친구 안 하니까 안 하는 거야? 네.
싫어했어, 내가 엄청 나도.
기본적인 형의 이미지를 일단 보여주는 게
아깝긴 개뿔이야. <laughs> 제대로
이제는 많이 드셔보세요. 아, 예, 많이 아깝습니다. 제가 좀 많이 아깝습니다.
만약에 형이 펌을 하고 찍었으면은
제대로 살아내는데 뭐가 아까워.
형 아마 그 프로필 지정돼 있는
잖아요.
아,
환경이 안 좋아. 이게 소아마비 바이러스가 뭐냐면
사람마다 영화 다 포함해서 처음에 이용하는
아,
균이 침투해서
네.
찍어놓은 걸 아예 사용을 못하지
척추를 건드려.
아, 척추를 허리.
그러면 마비가 오는 거야.
아니 코로나가 아니라 못 찍어.
다리 한 짝이 마비가 된다거나 손이 마비가 된다거나 이래서 그쪽은 성장이 안 되고 가늘어져 버려.
사실 극장에 올려야 될 거를 OTT에 그냥 팔아버린 경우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힘이 없지.
극장에 올려봤자 마이너스밖에 안 나거든?
마비가 왔으니까 뭐 거기 꼬집어도 아픈 것도 모르고. 근데 우리는 감각은 다 있잖아, 우리는.
아, 그럼 감각이 없네. 아, 어.
그래서 그쪽은 기면 그
너무 비싸졌어.
아, 감각이 없네.
장소를 화상이 있거나 그러면 몰라.
주말에 2만 원. 더 비싸. 더 비싸.
뜨거운 것도 잘.
극장도 조금 내려야 돼요.
그래서 위험해, 소아마비.
극장이 내려야 되는데 극장.
예, 이따 알았어요.
내 주제에 할 소리는 아니지만 누군들 그렇게 살고 싶겠니?
엄마 아빠가 힘을 많이
좋은 혼처라도 있으면 다행이지. 좋겠다 넌. 저는 이렇게 짧은 대사를 합니다.
아, 야, 그렇지. 그런 수준이다.
다 같이 올리는 게
너무 경해.
관객들이 밖에서 입장을 하고 있어서 지금 대기실은 아주
언니가 이걸 결국 자기.
인사하는 거야. 지금 대기실은 기죽은 듯이 조용하고 있어요.
뭘 눈을 흔들어. 아니야, 여기 다 올려줄 거야. <laughs> 진짜. 쪽팔리게. 내 1000명 되면 자랑해. 지금은 자랑할 수가 없어.
그래서 다들 손 흔들어줬어.
아, 그랬어?
영진 이렇게 손 흔들어주고.
아, 그랬어.
그리고 그 성순이는 이거 하면서
웃기다. 그치? 뭐야? 아, 우린 이렇게 해서 말을 해야 되겠다. 오늘 공연 마지막인데 배우들 목소리가 다 작지 않나요? 좀 크게 얘기해야 돼.
오늘 다들 텐션을 조금 낮추고 있는 것 같아요.
낮추고 있어.
왜냐면 이제 긴장도 풀렸고
우리는 우리 대기실에서 다 청취를 하고 있는데 다른 때보다 오늘 마지막 공연 다 힘이 빠졌는지 힘을 일부러 빼는지는 모르겠으나 소리가 대체적으로 다
밥을 안 먹고 왔나.
그런 거랑 상관없이 이제 우리 공연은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술 먹을 생각이
이제 인사하러 나가야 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죽을 때 바꾸지?
어, 뭐야?
아니, 그 팔 떨고 때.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산지 처리
이따가 뭐 하나 더 먹어라, 야. 여기서 뭐 주겠나. 옷을 입고 거기서 만나러 가야 되나? 옷 갈아입을까?
아, 잠깐만.
아니, 이 언니는 철민이야.
제주도요. <laughs> 맞아요. 어머, 와, 다 철거를 하시네. 배우들이 다 도와주네. 뭐야? 어머, 씨, 뭐야?
자유야. 나도 자유.
우리도
자유.
손들에서 잡아놔. 내년에 캐스팅하지 마. 일단 첫 번째 오진이.
네, 와. 오진희 대표님 너무 귀여워요.
내가 이렇게까지 잘했나 싶더라.
당연하죠. 우리가 누군데.
자, 좀 쌓아라, 쌓아. 어? 그만 맡기고 좀 쌓아라.
죄송해요.
작년이랑 느낌이 많이 다르죠?
아니, 나 여기다가
잘 찍으셨죠?
그랬어.
아, 와인 대박. 대박. 너무 잘 어울리잖아.
그러게 지금 되게.
내 드라마 같다.
아, 정말? 청춘 드라마 느낌.
근데 남주가 성걸 오빠일 것 같아.
남주는 안 좋아하지만 애가 괴로워가지고 안 좋아하지만
나이 먹으려나 보다.
진짜.
왜?
바로 덕분에.
형은 안 좋아하지만 애가 괴로워가지고 안 좋아하지만.
감사합니다.